여기는 이백면 척동길 13-2번지인데 마을이 굉장히 커요. 지금 농가도 대농들이 많고요. 지금 그로모어 사용해 본 사람은 전혀 없었고 제가 처음이에요. 지금 현재로는 뭐 크게 못 느껴지는데 올해 물바구미 유충 피해가 좀 있었고 초창기에요. 심어놓고 얼마 안 돼가지고 내가 심은 논은 전혀 그게 없어요. 지금 다른 사람들 일반 처리제 사용한 사람들은 물바구미 유충이 처음에 많이 피해를 준 것 같고 내 것은 뭐 한 폭이 죽은 거에 없어서 아마 그 영향이지 않냐 그런 생각은 지금 하고 있어요. 근데 그로모어를 지금 종전에 사용해 본 사람들 말도 들어보고 저기 한솔농약사에서 좀 권유를 좀 한번 해보면은 마을에 한 번도 안 하니까 한번 사용을 해봐야 그게 확산이 되니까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그쪽 권유도 있었고 홍보 차원에서 한 거예요. 실질적으로 내가 한번 해봐야 마을 주민들이 따라서 한다는 개념으로 한번 해본 거예요. 보통 하우스에다가 뭐를 갖고 온 사람들은 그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물모짜리 저기 중모 키워서 하는 물모짜리 그것은 내가 해보니까 조금 나는 이제 갈개라고 그래야지 이렇게 그 모짜리 오고 그 사이를 깊이 파가지고 물을 쫙 뺄 수가 있으니까 관계는 없던데 배수로가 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중모 키우는 사람들은 조금 사용하는데 문제점은 있겠더라고요. 내가 사용을 해보니까. 바라는 건 저 효과인데 그로모아에 대한 그 찬비 같은 경우에는 일반 농약사에서 살 때 15,000원인데 보조가 전혀 없더라고요. 그건 찬비 같은 경우에 15,000원 그대로 보시는데 내가 4병을 사용했는데 60,000원이라고 보면은 보조 사업이 있어야지 않냐. 그것도 밤은 얼마가 됐든지.